안녕하세요. 요알맛따입니다. 어, 오늘 제가 해볼 음식은 닭안심 샌드위치 샐러드.
토마토, 버섯, 빵, 닭안심, 고다치즈, 에담치즈, 간장, 올리브유, 마요네즈, 케첩, 돈가스 소스, 후추입니다.
요리를 시작해보죠. 토마토를 좀 반으로 쪼개줄게요. 이렇게 모르고 동그랗게 잘라버렸어요. 약간 모양이 좀 다르죠? 이건 제가 먹으려고. 버섯 왜? 으! 아! 으! 으! <laughs> 버섯을 어떻게 잘라야 되지? 얇아야 빵이 뚜껑이 닫힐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일요일 저녁입니다. 내일은 월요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버섯, 음, 마요네즈 베이스로 약간 ranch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해보고 싶었어. 이 정도? 그냥 조금. 이만큼 새 거였어요. 총알 장전 발사! 돈가스, 우스타 소스. 감이 안 와요. 후추까지. 음, 바로 끝났어요. 요리하러 갈게요. 짜라란! 닭가슴살은 안심살 전부 투척할게요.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닭가슴살도 처음 구워봅니다. 또 밑간 전문가로서 또 밑간에 약간만 해줄게요. 최고급 웰빙 샌드위치예요 지금. 음, 대강 한번 이렇게 흙 뿌리듯이 이렇게 흙 날려줍니다. 네. 오. 뒤집어. 따로 분리해 놓고 다시 다음 단계로 갈게요. 여기에 버섯과 토마토를 볶아볼게요. 투하. 그리고요, 살짝. 어머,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어, 향신료 파마산 오레가노, 파슬리 가루를 좀 뿌려줄게요. 네, 오, 벌써 맛있는 냄새 나. Oh my god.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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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 냄새 미쳤어. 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오, 맛있겠다. 호밀빵. 그리고 치즈. 이거는 예뻐서 사왔어요.
왜 안 되지? 자, 이제 빵 두 쪽에 아, 무슨 치즈를 넣을지 한번 조금만 먹어볼게요. 음. 에덤은 네덜란드 대표 치즈고요. 어? 고다도 네덜란드 대표 치즈입니다. 고다 먼저. 살짝. 헉, 맛있겠다. 아담은 좀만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닭 안심 올려줍니다. 두 개 올려야지. 이렇게 올리고 버섯과 토마토 드레싱, 샐러드. 다 흘릴 것 같은데.
내가 만든 소스.
총체적 난국이네요.
합체! 다 튀어나왔네. 눌렀어요. 너무 커서. 너무 크다. 안으로 자를게요. 오. 오. 음. 일단 빵이 너무 맛있어요. 바, 프랑스에서 발효시켜서 지금 왔어요. 바로. 음. 근데 안심은 조금 샌드위치에 비해 두꺼운 감이 있고. 음. 어, 샌드위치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 샌드위치예요. 음. 아니, 맛없어서가 아니라 발라 먹어볼게요. 버섯도 먹어볼게요. 그 닭 구운 데다 해서 약간 그 고소한 풍미도 있고, 저는 여기서 빵이 제일 맛있어요. 떨어진 거 먹는 건 국물이지. 재료가 풍부해서 약간 요리 느낌이에요. 닭 안심 스테이크를 조금 잘라서 넣어야겠다.
두 번째 샌드위치. 음, 콜랐다. <laughs> 이제야 좀 재료가 어우러지는 맛이 나네요.
이렇게 똑같게 만드는구나. 음. 음. 음.
소스 양도 많이 넣었더니 재료들이 더 잘 어우러지고 풍미가 살아나요. 이거지. 빵의 겉에는 약간 거친 식감이면서 바삭한 느낌? 바게트 같은 느낌. 그리고 빵 안에 수분을 너, 머, 머금고 있는 것처럼 촉촉하고 폭신폭신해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앞뒤로 치즈가 약간 풍미를 더 살려준다고 맛있어요. 앞뒤가 부족하면 씹어주세요. 음. 와인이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럭셔리 샌드위치. 음. 너무 맛있어. 닭을 넣을 때는 여러분 잘게 잘라서 꼭 넣으세요. 빵이 살아 숨쉬고 있어. 가득 머금고 있는 빵. 음. 거기 치즈 취한다 진짜. 다음에 또 만나요. 음, 아쉬워서 세 번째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소스를 양면에 좀 발라볼게요. 소스가 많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는 사실 좀 뻔한 맛이 나는데도 아시죠? 예상되는 그 맛이 진짜 맛있는 거. 내가 원했던 그 예상한 맛. 음, 더 맛있다. 양쪽에 바르니까 더 맛있다. 음.